안녕하세요, 강다르크님.
네, 반갑습니다. 친절한 강다르크입니다.
얼마 전에 촉진 귀신이란 소문이 들리던데 낮에도 등장을 하셨네요.
아, 당연하죠.
오늘도 시민공원 쪽에 나오셨는데 뭐 때문에 나오셨습니까?
촉진 3구역의 빠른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오늘 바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떤 소식일까요?
네, 어제 9월 3일자로 뒤에 보시면은 촉진 3구역이 부분 철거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부분 철거가 시작됐습니까?
맞습니다.
정말 희소식이네요.
그렇죠.
이게 몇 년 만에 이루어진 성과입니까?
저희가 여기 구역 지정된 게 2007년도에 지정이 되었습니다. 거의 18년 정도 되었죠.
발음 조심하셔야 되겠는데요.
<laughs> 네.
지금 부분 철거라고 하셨죠?
네.
어느 부분인지는 아직 확인을 안 하신 거죠?
그렇죠.
그러면 오늘 걸어서 같이 한번 확인을 해 보실까요?
네, 같이 확인하러 가시죠. 보시면 도로가로 해서 이쪽이 벌써 하루 만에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죠. 촉진 3구역이 특별건축구역이지 않습니까? 여기가 1호이기도 하고 규모랑 면적 대비 굉장히 빠르게 최단 시간에 부분 철거 승인이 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조합에서 정말 노력을 많이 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부분 철거 진행을 9월 말쯤에 시작될 거라 생각했는데 굉장히 빠르게 되었습니다. 9월 초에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되어서 오늘 바로 나오게 되었죠. 그런데 하루 만에 지금 굉장히 공사가 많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죠?
이런 것들은 비계공사라고 해가지고 앞에 비계를 설치를 하고 EGI 펜스를 설치를 해서 공사장 차단 효과와 비산먼지가 날리는 걸 동시에 차단할 수 있는 그런 펜스입니다.
네.
며칠 안에 여기는 설치가 끝날 겁니다. 이 정도 규모인 것 같으면.
제가 요즘 열심히 임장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 모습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조금 시원섭섭하네요. 제가 예상하기로는 범전시영아파트부터 부분 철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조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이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네.
강다르크님, 예상이 틀린 것 같습니다.
네. 그렇네요. 지금 앞쪽에는 보이지가 않는데 그래도 진격의 강다르크 아니겠습니까? 끝까지 찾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여기 철거되는 것을 확인을 하시겠다.
네.
아파트를 한 바퀴 다 돌아봐야 되겠네요. 이때 생각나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시원한 아아입니다.
항상 안 파는 곳에서 알을 찾으시니까 제가 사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냥 제가 여기 아아 파는 데를 차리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재개발 재건축 현장에 사용 수익이 가능합니까?
사용 수익이 안 되지요.
그러면 차릴 수 있습니까?
안 되죠.
결국에 아아의 꿈은 건너가는 겁니까?
네. 저쪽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주차장 부지가 학교 이전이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여기 공사를 위해서 임시 주차장을 그때 공사 중이었는데 벌써 주차장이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장마철에 왔을 때 터 닦는 공사를 했는데 지금은 전기충전소도 들어와 있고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나 보네요.
주차장은 굉장히 빨리 짓는 것 같습니다.
주차장은 지하 공사 부분이 별로 없어서 공사 기간은 많이 짧을 겁니다.
여기가 예전에는 동사무소라 불렸죠. 주민센터였는데 부전역 쪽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강다르크님 말이 맞았네요. 여기에 가설 펜스용 자재들이 내려와 있습니다.
여기도 펜스를 설치를 할 계획인가 봅니다. 여기는 범전시영아파트 뒤쪽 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영상으로 보여드린 적이 한 번도 없나 보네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있는 오른쪽 편에 있는 건물들도 다 철거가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기서 촉진 3구역에 대해서 한번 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시공사 대림 아크로 라로체 하이엔드 브랜드고요. 규모는 18개 동, 지상 60층까지 지어질 예정입니다. 총 공급 세대는 3300세대 정도 되죠. 그리고 조합원 분양하신 분은 1800세대라고 보시면 되고, 조합원 분양가는 1850만 원 정도, 일반 분양가는 조합원 평형 신청할 때 당시에는 3500만 원 정도 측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촉진 3구역은 비례율이 103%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 설명드렸듯이 여기 재정비 촉진지구 지정은 2007년도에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합 설립 인가는 2017년, 사업시행 인가는 2022년, 관리처분 인가는 2024년도에 되었죠. 2주에서 철거까지 아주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리처분 이후에 얼마 만에 철거가 시작이 된 거죠?
2024년 5월에 났으니까요. 지금 거의 뭐 1년 만이라고 보시면 되죠.
1년 만에 스타트를 걸었으면 상당히 빠른 것 같습니다. 추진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강다르크님, 이대로 퇴근인 줄 알았더니 또 어디로 나왔네요.
네. 그렇죠. 다른 곳이 있는지 제가 오늘 구석구석 돌아보았습니다. 양성초등학교 앞쪽에도 부분 철거를 위한 펜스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네요.
여기는 버스 정류소가 있네요.
마을버스 정류소입니다.
그러면 버스 정류소는 철거가 되지 않습니까?
네, 이 땅은 우리 촉진 3구역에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른쪽이 촉진 3구역이고 부분 철거를 위한 펜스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지요. 촉진 3구역이 넓다 보니까 펜스 작업도 부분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학교 담벼락인가 봅니다.
네, 맞습니다. 양성초등학교지요. 오늘 펜스 작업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네.
강다르크님, 지금 9월 초인데 아직까지도 너무 더워서 걸어 다니려니 인상이 찌푸려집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 자리에서 엔딩을 찍자고 하신 겁니까?
이제 마무리 멘트 해주시죠.
오늘은 급하게 저희가 촉진 3구역에 다시 임장을 나오게 되었는데, 이제 펜스를 치고 천막이 터지면 출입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진행하는 임장 수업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혹시나 마지막 촉진 3구역을 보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같이 함께 하시는 걸로 촉진 3구역의 빠른 진행을 위해서 저도 열심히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친절한 강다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촉진 귀신이 거주할 곳이 없어지네요.
촉진 귀신은 항상 땅만 있으면 됩니다.
아, 땅만 있으면 됩니까?
네.
아, 땅속에 들어가 있습니까?
그렇죠.
아, 이 모습이 사라진다고 하니 15년째 거주하고 있는 촉진 귀신으로서는 상당히 아쉬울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계속 있을 건데요.
아, 그래도 계속 있을 겁니까?
네.
공사 중에도 계실 겁니까?
그렇죠. 여기를 떠나질 않을 겁니다. 제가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만간에 한번 제대로 묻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삽 들고 나타나신 거 아닙니까?
삽 한 자루 사주시죠. 제가 삽질만 15단입니다.
네.